일단은 이거 역사서부터 한번 까볼게요. 이거 차례대로 1부터 깔까 아니면 8장부터 깔까? 이거 1부터 차례대로요? 한번 까볼게요. 일단은 여기서 나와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한 거 8장이에요. 근데 이게 과연 NC를 이길 수 있을까 과연?
1부터요.
여기에서 만약에 8장 나오면은 NC 이기는 거예요. 오늘 한번 이겨보겠습니다. 오늘도 딱. 근데 이게 너무 허무해 이게. <laughs> 아, 형님들 너무 허무해 이거. 딱 딱 딱. 아니, 뭐 움직임조차도 없어요 이거. <laughs> 야, 뭐 나오긴 나와요 여기서? 저 지금 까고 있는 거예요 형님들. 눈 크게 뜨고 보셔야 돼요. 지금 까고 있는 거예요 이거. 어? 아니, 저 지금 이거 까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거. 야, 뭐야? <laughs> 야, 이거 뭐야 이거. <laughs> 야, 뭐 긴장감 1도 없냐 이거. <laughs> 어? 아니, 긴장감이 없어 이거. 야, 뭐 나와봐. 아니, 뭐 나와보라고. <laughs> 야, 뭐야? 뭐 나와봐. 뭐 끝? 아니, 뭐야 이게. <laughs> 아, 바로 그냥 진행할게요 이거. 안되겠다 이거. 아, 보는 나도 짜증난다 이거. 어? <laughs> 진짜 어이없다 이거. 야, 뭐 하나 나와봐. 야, 씨, 아, 쿠거 좀 더 끄져봐. 안되겠다. 저 똥개 때문에 좀 부정 타는 것 같은데? 야, 뭐 안 나오냐? 따다 따다 따다. 와, 이거 진짜 어이없다. 이거 누가 만들었어요 이거? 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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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뭐야 이거?
와, 이거 진짜 어이없다.
용두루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야, 뭐 나와봐.
8번 주머니 한 개만 눌러주세요.
야, 뭐 줘봐. 와, 나 진짜, 진짜 허무하다 이거. <laughs> 야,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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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야, 줘, 내놔. 야, 뭐야 이거. <laughs> 아니 괜찮아, 아직 괜찮아. 이게 중요한 거는 7장 8장이에요. <laughs> 나 이거 어이없어서 웃음만 나오네 이거. 일단 중요한 거는 7장 8장이에요. 아직 괜찮아요 이거. 재물로 생각하고 한번 이걸 한번 또 한번 눌러볼게요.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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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야, 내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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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놔. 야, 진짜 허무하다 이거. 야, 좀 줘봐. 아, 진짜. 야, 이거 얼마 동안 모은 건데 이거. 내놔, 내놔, 내놔. 아, 진짜. 씨. 아무것도 안 줬죠? 진짜 하다못해 뭐 명코라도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? 일단 제일 중요한 게 8장이에요. 이거 나올 확률이 진짜 적거든. 와, 이거 총 몇 장 깐 거예요 제가? 딱. 내놔, 내놔. 너만 나오면 돼. 내놔. 아씨. 야, 너만 줘. 너만. 다 필요 없어. 너만 줘. 제발. 나와라. 나와라. 야, 진짜 이거 너무 허무하다 이거. 솔직히 이거 먹는 동안 뭐 힘들게 싸우고 먹은 건 아닌데 좀 편하게 농사지면서 먹은 건데 너무 허무하다 이거. 딱. 아니 긴장감이 없어 이거. 뭐 아무것도 안 주니까. 줘봐. 8장. 너만 나오면 돼. 내놔. 내놔. 제발. 야. <laughs> 진짜.
야, 이 진짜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? 어? 아, 진짜 어이가 없네. 뭐 아무것도 안 주네요. 지금 두 달 동안 먹은 거 끝났어. 아니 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거? 뭐 하나 주면서 좀 뭐 만들어 놔야지. 일단은 10층 부적을 한번 해볼게요. 너라도 떠라. 아, 일단은 10층 한번 도전해보고 저 룬을 마지막으로 한번 해볼게요. 너라도 떠라. 씨. 잠깐 소리를 한번 살짝 들어보고. 잠깐 모터 좀 힘 좀 주고. 지금 너라도 딱! 아이씨. 아, 뭐 퀘스트 완료되길래 나 뜬 줄 알았네 씨. 야, 너도 안 떴냐 이제. 아, 하나 남았네. 아, 10층은 괜찮아요. 솔직히 10층은 괜찮아. 이게 떠야 돼. 이게 떠야 돼. 야, 솔직히 저거 먼지주머니 심했다 진짜. 봐라. 솔직히 이거 뜰 것 같아요. 날린 게 지금 얼마를 날린 건데. 아, 솔직히 날린 거는 그거 주머니는 솔직히 돈으로 치면은 뭐 나오는 건 없지만은 10층 부적 하나 날렸고 이거라도 떠라. 아이씨. 아, 이거 뜨면 불 들어와요? 어디? 아이, 뭐 다 날렸네. 아.